사슴벌레인가? 음. 아직까지 있긴 한데 이 개미한테 쫓겨가지고 도망다니는 신세가 됐어요. 여기 사체들 자연으로 돌아가. 여기도 여기도. 아, 이제 자연으로 돌아가는구나. 음, 개미 차지네요. 에이. 어, 아직도 있네, 있기는. 자, 이제. 아니, 사마귀의 천적이 살아도 사마귀가 있어야지 천적이 살 거 아니에요. 응? 먹이가 있어야지 사마귀가 살지. 아니, 그 천적이 살지. 아, 진짜 신기하다, 신기해. 뭐 사마귀가 없을 수도 있는데 요즘 하여간 공기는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날씨가. 아, 제법 씨알이 굵네요. 다행히. 자, 여러분들, 이게 바로 우리 남양주에서 처음 만난 사마귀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사마귀 선생님. <laughs> 여기가 물길도 있고 아래에요. 그 우리가 아래에서 이렇게 지나가지고 항상 우리는 위를 향해서 이렇게 가잖아요. 위로 쭉 올라가잖아요. <laughs> 근데 아래에 이제 많이 있으니까 위에 가면 이제 더 많을 것이다 하고 우리는 이제 쭉 가게 되는데, 대부분의 그 생명체들은 물 가까이에 있어요. 그래서 위보다는 아래가 훨씬 더 다양합니다. 예. 채집 가실 때 여러분들 참고하세요. 사마귀를 한번 핸들링을 한번 해볼까? 오, 귀뚜라미다. 어. 귀뚜라미, 귀뚜라미. 쟤 좀, 우, 우, 뭐야? 말, 이, 말벌 보는 사이에 또 귀뚜라미가 탈, 야, 이놈들이 서로 짜고서, 하, 야, 참, 제주도, 제주다. <laughs> 아예 말벌이 웅 하고 나타나가지고, 제가 귀뚜라미 지금 채집하고 있거든요. 귀뚜라미를. 근데, 그 벌이 시선을 끈 사이에 탈출해 버렸습니다. 자, 우리 사마귀 선생님 핸들링 한번 해봅시다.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가슴이 오렌지인 거 보니까 왕사마귀죠? 잘 있어라. 아이고, 아이고. 아, 저기도 큰 거 한 마리 있네. 저기 안에. 자, 잘 보셔야 됩니다. 어디 있나? 여기 화면 딱 정 가운데 한번 봐보세요. 예, 저 이제 제가 여기 들어갈 수는 없어요. <laughs> 들어갈 수는 없는데, 저기 화면 정 가운데 사마귀가 한 번만 탈피하면 성체가 되겠네요. 자, 좀 더 가까이 있으면 한번 핸들링 한번 해보고 싶은데 계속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많아요. 거미라든지 귀뚜라미 이런 애들. 오, 여기도 큰 애가 있네. 어, 다리가 하나 떨어졌네. 여기도 아주 크죠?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힘이 없어, 이분은. 자, 가자. 어. 와. 어. 자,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귀뚜라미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그 다음에 얘는 아까 전에 그 고치. 아, 다섯 마리네요. 귀뚜라미 다섯 마리에, 예. 요거를 이제 집에 가서 제가 붙여서, 어, 부화를 시키, 정상적으로 날개가 나오게 한 다음에 날려 보내줘야죠. 자, 그대로 가져가면 될 것 같고, 얘네들은 집에 가서 제가 한번, 예, 약을 올려서 싸움을 하는지. 아, 저는 개인적으로 귀뚜라미가 참 좋아요. 아, 진짜 이쁘다 얘. 제 핀셋을 오랜만에 자랑을 한번 해줄까요? 아이고 아이고. 이게 가지고 다니면 맨날 잊어버려 가지고, 핀셋 저기 채집 다녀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엄청 잘 잊어버리잖아요. 근데 핀셋 중에 이렇게 구멍이 있는 게 있더라고요. 예.
이게 푸자다스라는 브랜드인데 이게 유럽의 그 셰프들이 쓰는 어 이게 뭐 플레이팅 할 때 이렇게 집어서 이렇게 접시에 놓을 때 이거 쓰는 거예요. 걔네들은 젓가락 문화가 발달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이거를 쓰고 나서는 제가 한 번도 잊어버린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맨날 여기다 이렇게 걸고 다니니까. 예. 이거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까지 핀셋에 들인 돈이 십만 원도 넘어요. 근데 이걸 사고 나서 한 번도 잊어버린 적이 없어요. 이게 무슨 채집을 하다 보면 우리가 이게 습관적으로 땅에 푹 꽂아 놓고 채집을 하고 나서 <laughs> 기쁨에 그대로 가버립니다. 집에 가다가 보면 없어졌다는 걸 알게 되죠. 근데 저는 이제 고리에 딱 걸어서 항상 이렇게 걸어 놓기 때문에 잊어버리지를 않는 거죠. 자, 푸자다스 핀셋 좋습니다, 여러분.